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부모가 좋은 부모입니다. 가정을 사랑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부모는 그 자체로 좋은 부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26절에 보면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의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이 부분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세를 죽이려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큰 사명을 부여받은 순종하고 믿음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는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 하셨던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아내 십보라의 빠르고 지혜로운 행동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 하셨던 정황과 그 배경에 대해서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모세의 아내의 빠른 판단력과 행동으로 인해 모세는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 17장 10절에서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자아이를 낳으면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 사이에 약속을 세우고 이를 통해 민족을 구별짓는 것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아들의 할례를 소홀히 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약속을 경시한 것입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은 자신을 닦고 가정을 잘 다스리는 것을 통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자신의 꿈을 위해 가정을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는 잘못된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은 모든 것의 기본이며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따라서 무엇보다 가정을 먼저 생각하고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사가 가족으로부터 지탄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가족의 인정과 존경을 잃은 사람이 세상에서 존경받을 수 있을까요? 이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원칙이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가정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것이 나라와 사회를 올바르게 이끄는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좋은 부모란 자녀 교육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가정을 중시하는 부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은 모든 사람의 기본이자 기초이며 이를 제대로 다스리는 것이 사회의 균형을 이루고 나아가 나라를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